부동산 꿀팁의 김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벽진면 외기리에 있는 덩치 큰 한옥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벽진면 소재지를 관통하고 있는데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좌우측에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어 가고 있습니다. 완연한 가을입니다. 저편에는 완전히 노랗네. 정면에는 벽진초등학교입니다. 벽진면 소재지에서 한 삼, 사 분 거리에 떨어진 위치에 있는 덩치 큰 한옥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북쪽 방향으로 계속 진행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로를 타고 계속 직진을 하면은 김천시가 나옵니다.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더 들어가야 됩니다. 김천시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좌측편에 있는 마을인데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 차선 도로에서 좌회전. 본촌집 한옥 옆에는 일급수 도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따, 한옥 참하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따, 덩치 크다. 오늘 소개하는 한옥 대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 미터 폭 정도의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운전이 서툰 분들도 자연스럽게 우리 한옥으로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우리 한옥 옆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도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다슬기 버들치 있습니다. 눈팅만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요 아래채 부분이 있죠. 아래채 부분, 이 부분은, 어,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져 있습니다. 한옥을 매입하고 나서 이것도 가격 절충을 봐가지고 매입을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웃채 한옥은, 어, 공부상 면적이 열다섯 평인데요. 실사용 면적은 약 스무 평 이상 사용하고 있고요. 아래채 한옥도 보면은 실사용은 약 스무 평 가까이 사용하고 있는데 공부상은 칠 점 이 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본 한옥 촌집은 대지하고 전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어, 약 이백팔 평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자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채는 남향으로 향하고 있고요. 우채는 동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우채 동향, 아래채, 어, 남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성주군 벽진면 외기리에 있는 한옥 촌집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이백팔 평이고요. 웃채 공부산 면적이 열다섯 평인데 실사용 면적은 약 스무 평 이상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랫채 한옥 면적은 칠 점 이 평인데요. 실사용 면적은 약 스무 평 가까이 됩니다. 사용 승인 일자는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을 얻었는데요. 약 육십이 년 정도 된 한옥입니다. 한갑, 진갑 지났습니다. 일반 목조의 강철 기와 지붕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있죠. 기와. 강철 기와 지붕입니다. 본 한옥주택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일반형입니다. 지목은 대지, 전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 부분 앞에 전이고 안쪽에 대지입니다. 매매 금액은 일억 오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본 한옥을 사면 뭐라면 좋겠노? 노부부 힐링, 귀촌주택, 주말 세컨하우스, 한옥 체험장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웃채 한옥은 동향이고요. 아랫채 한옥은 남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삼 미터 국유지 도로 접해 있고요. 건설 기계장비 충분하게 들어올 수가 있겠습니다. 상수도 연결 완료하였고요. 씨씨티비 설치 가능하고 인터넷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올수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산골짜기에서 내려온 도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버들치, 버들치하고 그 다음에 다슬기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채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어, 아래채 부분 지적 재조사를 해서 토지 매입을, 어, 권장합니다. 요건 뭐 옛날부터, 어, 같은 그 집안끼리 이렇게 저렇게 해서 사용을 하고 계셨나 봐요. 요거 스토리를 또 한옥 주인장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아래채 한옥 뒤쪽으로 매입을 권장합니다. 자, 생활 편의시설, 어, 벽진 면소재지 사 분, 성주 읍내 십사 분, 대구 성서 삼십구 분, 서울 시내 네 시간, 부산 시내 두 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웃채, 아래채, 석가래, 대들보 튼튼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관리 잘하면 오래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참한 한옥입니다. 아래채는 사칸 접집입니다. 다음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한옥은 이 위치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벽진면 소재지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성주 읍내가 보이네요. 도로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성주 읍내 출발해가지고 벽진면 소재지를 관통해서 북쪽 방향으로 쭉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와가지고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좌회전해서 들어왔습니다. 도로 접근성은 매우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 한옥주택 옆으로 일 급수 정도 되는 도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고향 생각, 동무 생각 많이 나는 그런 참한 한옥주택입니다. 잘 따듬어 놓으면은 작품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옥 옆에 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 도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옵니다. 물소리 들으면서 전원생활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참한 위치입니다. 버들치, 다슬기 있습니다. 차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좌회전해서 들어오면은 오늘 한옥 바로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무가 심겨져 있는 여기서부터 본땅 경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채 있죠. 아래채 뒤쪽으로 해서 또 자그마한 텃밭이 있는데요. 이 공간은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져 있습니다. 쓰기는 썼는가 봐요. 예전부터. 저 아래채 뒤쪽으로 해서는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진 땅을 현재 이 한옥 주인께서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저 관계는 또 나중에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텃밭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밖에 야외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앞전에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계셨는 것 같습니다. 은행나무, 향나무, 감나무, 대봉감나무네요. 요거는 목련 같다. 목련. 자, 한옥이 두 채인데요. 우채하고 아래채 두 채인데 덩치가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요 아래채, 아래채는 사 칸 접집입니다. 요 한 칸 있죠? 그 다음 이쪽으로 또 한 칸, 뒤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사 칸 접집으로, 접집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석가래 대들보 상태 양호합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벽진면 외기리에 있는 한옥 촌집입니다. 총 부지 면적이 이백팔 평이고요. 우채가 공부산 면적이 열다섯 평인데요. 실사용 면적은 더 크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래채 면적은 칠 점 이 평인데요. 요 사칸 접지 실제 사용 면적은 더 크다. 밑에 아래채 평수가 제가 봤을 때 약 스무 평, 우채 한옥이 약 스무 평 이상 정도 돼 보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더 크게 사용하고 있고요. 본 한옥은 사용 승인 일자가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사용 승인을 얻었습니다. 일반 목구조의, 어, 지붕은 강철 기와 지붕으로 되어진 한옥입니다. 한 육십이 년 정도 된 한옥입니다. 우채 한옥은 동향을 가리키고 있고, 요 아래채 한옥 있죠. 아래채 한옥은 남향을 향하고 있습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다용도 하우스 한 동 있고요. 여기 한 칸, 두 칸, 사 칸. 요 아래채 뒤안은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져 있더라고요. 사용하는 거는 사용하고 계시네요. 현재 아래채를 보고 있습니다. 크다, 덩치. 석가래 대들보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컨디션이 매우 좋다. 또 여기도 텃밭 공간이 있네요. 대봉 감나무 한 그루 서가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 창고, 그리고 요 방은 군불 넣는 방인갑다. 요 속 걸려 있죠. 여기는 두지, 곡식 같은 거 저장해 놓는 두지입니다. 두지가 크다.
자, 여기 할아버지께서 업무 보시던 사랑채입니다. 사랑채, 군불연든 방인데요. 아, 옛날 집치고는 크다. 요 대들보하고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야, 여기 다용도 수납 공간이 있다, 그죠? 요거는 각, 옛날에 각 같은 거 이런 거 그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크다, 방이. 옛날 방치고는 크다. 자, 있을 거는 다 있네요. 자, 문을 좀 닫고 방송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야, 요 마루도 참하다, 그죠? 예. 요서 앉아가지고 어르신들 담배도 잡숫고 담소도 나누고 그랬겠다, 그죠? 아래층은 군불렸는 방입니다. 자, 문을 좀 닫고 일부 수리를 좀 하다가 말았는 것 같아. 자, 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덩치가 크다, 그죠? 석가래 대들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우측편에 넓은 텃밭, 뒤편에 보일러실. 안녕하십니까? 우체도 덩치가 크다, 그죠? 석가래하고 대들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안에 잠시 들어갔다 나왔는데요. 외부는 한옥이지만은 내부는 전원주택처럼 잘 꾸며 놓았습니다. 잘 꾸며 놓으셨습니다. 자, 요는 장독대, 수도가. 음. 자, 한옥 내부를 한번 살펴볼까요? 아, 다 한옥 덩치 크다. 웃채 한옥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가 참 잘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여기가 주방입니다. 큰 거실에 기역자형의 싱크대입니다. 한옥 덩치가 커. 여기가 욕실 겸 화장실이겠지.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상부장도 달려가 있고 좌측편의 방입니다. 아, 옛날 농이다. 등도 참한 거 달았다, 그죠? 도배장판 정도는 하고 들어와야 되겠다. 여기가 할아버지 할머니가 거치하시던 안방 같습니다. 여기가 안방이네. 방이 두 칸이고 거실 겸 주방이 넓다. 현대식으로 올 수리를 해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살고 계셨네요. 자, 바깥에 나가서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괜찮다. 웃채, 아래채 내부 다 살펴보았습니다. 마당에 파쇄석이 깔려져 있습니다. 잡초 덜나라고 할아버지께서 파쇄석 깔아 놓으셨고요. 터서거리가 넓어가지고 텃밭 공간 또 화단 꾸밀 공간이 많습니다. 오셔가지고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상수도 관로는 외부에 지나가는 것 같은데 계량기가 안 보인다. 뭐 어쨌든 집이 있는 거 보니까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씨씨티비 설치 가능하고요. 인터넷 연결 가능하겠습니다. 아래채는 살짝 수리하다가 멈췄는 것 같아요. 석가래 저기 사포질하고 이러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채목이 석가래 대들보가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균형이 딱 잡혀가지고요. 우체는 도배장판, 또 싱크대 교체, 또 전기기구 교체. 아래채는 뭐 올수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어제 군불렸는 솥 있죠. 저 아래채 방이 커요. 그래서 저 방을 이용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용도 창고도 이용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쪽에 있는 담은 확 허물어버리고 확 튀게 하우스도 철거하고, 우채 이거는 뒷돈 들어갈 게 별로 없는데 아래채는 뒷돈 들어갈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거 저런 거 감안해 가지고 금액을 책정해서 올려놓도록 하고요. 한 번 더 설명드리는데 요 아래채 뒤쪽에 담벼락하고 그 텃밭하고 이 공간은 다른 사람 명의로 되어 있는데요. 어, 지금 한옥 주인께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 스토리를 나중에 한옥 주인장 사장님한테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본 한옥에서 어, 생활 편의시설, 어, 벽진면 소재지 사 분, 성주읍내 십사 분, 대구 성서 삼십구 분, 그리고 서울 시내 네 시간, 부산 시내 두 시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웃채 한옥이 컨디션이 매우 좋습니다. 용도는 뭐 뻔하죠. 노부부 귀촌주택, 주말 세컨하우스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네요. 참하다. 덩치 큰 한옥주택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채는 사칸 접집입니다. 덩치가 상당히 크죠. 아래채 요거 문 그대로 살려가지고 또 방도, 군불 넣는 방도 찜질방으로 잘 활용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계단기 요 있네. 차는 이 차선 변에서 바로 몰고 돌아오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도 텃밭입니다. 무 지금 심겨져 있잖아요. 그리고 본 한옥 옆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 도랑물이 졸졸졸 흘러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맑고 맑은 도랑물입니다. 버들치, 다슬기, 저 밑에 쉐빌랐네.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주워 먹어야지. 여기 뒤편에 여기 텃밭 있죠. 요거는 다른 사람 명의로 돼 있더라고요. 사용하는 거는 이 한옥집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으로 산길 따라서 산책하기도 매우 좋습니다. 텃밭이 넓어 좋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도로 접근성 매우 좋고 한옥 참아죠. 옛날 생각, 고향 생각 많이 나는 그는 그런 한옥 촌집입니다. 물소리 들으면서 전원 생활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시골 한옥입니다.